저기 짜장면 시켜.
어. 하임아, 아빠랑 짜장면 먹을까요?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화이팅! 하임아, 그럼 치킨 먹을까? 아. 아야.
어? 아빠 아이포도 해줘야지.
아빠 이쁘다 해줘. 얘는 닭이야, 치킨. 와, 와. 아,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왜? 넘어졌어?
아니, 내가 치킨 목 물어 뜯으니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응?
우. 엄마밖에 몰라. 아빠는 이제 스튜디오에서 잘게. 하임아, 우리 숨바꼭질 할까? 아, 진짜, 이마이. 나 누울 거야. 나 누울 거야.
아, 왜? <laughs> 싫다는데.
아빠가 써볼게요, 이마.
Something on your mind?
매크리거, 매크리거. 까꾸. 어? 와, 이거. 와.
짜잔. 응?
<laughs>
어.
매크. 하임아, 일로 와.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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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조심해라.
하나, 둘, 셋.
아!
우와!
Oh my God.
자, 아빠 안아봐.
아니, 그 미끄럼틀을 재정비하고 타야 돼.
풀렸어, 나사?
앞으로 확 쏠렸어. 어이구, 잘하네. 으짜, 어이구, 잘하네.
우와.
하나, 둘, 와! <laughs> 또, 어, 또, 또. 어, 또. 이차, 이차. 하나, 둘, 셋. <laughs> 어, 누구 와서 보러. <laughs> 그거 엄마 갖다 줘. 고맙습니다.
뭐야?
하임아, 뜨거워. <laughs> 어, 고맙습니다. 어이구, 잘 드네.
아빠 뜨거워.
<laughs> 만두 먹을 거야?
우와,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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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우와. 어휴.
내가 시켜.
하임이는 부먹이에요? 찍먹이에요? 아빠는 부먹.
나는 찍은
어?
어이구, 잘 먹네. <laughs>
하임아, 아빠 먹는 거 봐봐. 아빠 먹는 것처럼 먹어야지.
어이구, 잘 먹네. 우리 하임이가 더 잘 먹거든?
음. 아, 근데 탕수육 찍, 탕수육 찍먹으로 먹으니까 힘들다.
좋아, 그러면?
아니야.
아니면 자기 거 몇 개 담거나.
음. 라임이는 아마 이번 연도 말에 월말에 가질 예정이니까 아마 내년 시월 달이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왜 개소리를 이렇게 하는 거지?
하임이는 밥 자유롭게 먹을 수 있으면 아빠랑 국밥 먹으러 가자, 같이.
아, 못해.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 귀여운 뚜루루뚜루 아, 참, 하임아, 좀 손가락, 아, 손가락이 살짝 위험했어.
아니야, 하임 손 씻고 씻어달래. 따라하는 거 봐. 아, 아, 아. 저 여기 옆에 와서 해봐. 아.
야라라.